마요네즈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야, 너 편집해야 할 것 같은데? <laughs> 먼저 유땡주님 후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이땡천님 후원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 very much. 안녕하세요, 크무죠입니다. <laughs> 제가 목소리가 이상하죠? 네, 저번 주에 쉰 이유가 아파서 쉬었어요. 갑자기 몸태기가 맛이 갔더라고. 몸이 맛이 갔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직도 일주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회복이 덜 됐어. 그래서 이해 좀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, 목이야. <clears throat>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<clears throat> 오늘도 간단하긴 하는데 간단하면서도 시간이 오래 걸려. 추워지잖아. 겨울이잖아. 겨울이면 뭐야? 고구마, 감자잖아. 고구마 대 고구마 대 감자. 오케이? 오케이. 이게 고구마 작죠? 그래서 따로 준비했고 큰 걸로 좀 보여주는 거야 그냥. 이거는 안 삶은 거야. 고구마, 감자. 이제 에어프라이어로 구울 거야. 총 30분이 걸려. 15분씩 15분씩 해가지고 감자 고구마 넣어가지고 에어프라이어 180도에 15분 구운 다음에 또 꺼내서 뒤집어서 또 15분 구워가지고 총 30분이 걸립니다. 영상 보시고 오시죠. 이게 고구마, 감자. 이 고구마 감자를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호일을 깔고 감자, 고구마. 고구마가 좀 많이 썩었더라고. 어쩔 수 없이 잘랐어요. 켜고 자, 익었나?
자, 구워가지고 왔어요. 이제 구워가지고 왔는데 좀 식혔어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 고구마,
뚜두,
감자.
감자도 뚜두뚜두.
고구마랑 감자랑 먹을 때는 우유가 제일 맛있대요. 좀 질린 것 같기도 하고.
어우.
마요네즈. 혹시 고구마도 마요네즈? 감자가 낫다. 김치를 얹어서, 김치를 얹어서. 크무죠 친구들, 저는 약간 고구마보다 감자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크무죠 친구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크무죠 친구들, 오늘은 <coughs> 여기까지. 3, 2, 1. 아우, 이러면 감기 때문에 진짜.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.